자, 이 논의 그대로 가져가면서 여기에다가 논란의 입법 발의 내용을 하나 더 살포시 얹어보겠습니다. 민주당 내부에서 이번엔 형법을 개정하겠다라는 개정안이 발의됐는데 그 내용은 이른바 이 지자체의 행동의 경우 공익을 위한 경우는 처벌 범위를 크게 축소해주자라는 내용을 담고 있어서 아, 이 법안 개정이 성남에프씨 의혹, 이재명 대표의 성남에프씨 의혹에 대한 이른바 방탄 아니냐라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그러자 여야 의원들이 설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주철현 의원 측 이 대표 재판과 관계없다. 평소 소신에 따른 법안이다. 주진우 의원, 이재명 대표의 방어 논리를 그대로 차용한 방탄용 법안이다. 이재명 대표는 성남에프씨 의혹과 관련해서 적극 행정의 일환이었다 라며 어, 방어 논리를 펴왔었습니다. 자, 앞서 이제 김광삼 변호사님께서 형법 개정에 관한 내용은 잠시 후에 얘기하겠다라고 예고를 알려주셨는데 지금 얘기해 주시죠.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 지금 계속 허위사실 공표죄 폐지랄지, 그다음에 형량을 좀 낮추는 거랄지, 그다음에 정당법 개정이랄지 이런 거 얘기할 때 민주당 의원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소신이라는 얘기를 해요. 소신.
네네.
아, 근데 속 없던 소신이 왜 갑자기 이재명 대표 재판하면서 그 소신이 막 생겨나는지 모르겠어요. 아까 이양수 의원께서 도덕이 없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저는 도덕보다도 훨씬 중요한 양심이 없다는 생각을 해요. 양심도 기본적인 양심이 없다. 아, 그러면 허위사실 공표랄지 이런 것들, 정당법이랄지, 그다음에 제삼자 뇌물이랄지 이런 것도 이재명 대표와 관련되지 않았을 때 이 법안을 발의를 하든지 아니면 이재명 대표는 재판이 끝난 후에 발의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근데 왜 시점이 왜 이재명 대표와 관련됐을 때는 항상 소신이라는 얘기가 나온 거잖아요. 그 소신이라고 얘기하면 안 되죠. 나는 충성하기 위해서 이 법안을 발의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나는 동료 의원들이 너무 힘들게 있는 것을 어? 같은 의원으로서 볼 수 없기 때문에 이걸 발의했다. 아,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 아, 걸핏하면 소신이라고 얘기하는데, 아, 당대표 지키고 당대표와 관련된 법을 고치는 게 소신입니까? 저 소신이 아니죠. 저것은 충성하고 아부하고 그런 법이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즘에. 윤 대통령이 굉장히 민심이 이반돼서 굉장히 지지도가 낮긴 하는데 왜 민주주의에서 삼권 분립을 해놨는지, 근데 그거에 대해서 요즘 제가 이제까지 헌법이랄지 그런 이론적으로 봤던 것을 몸소 체험하는 거예요. 만에 하나 민주당 출신 의원이 지금 대통령이라고 한다면 아, 저런 법이 다 통과됐을 거 아닙니까? 말도 안 되는 법들이 다 통과되고 다 사면되고 다 어? 기소된 사람 면소 판결 받았을 거예요. 그 삼권 분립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데 지금 민주당 의원들은 아예 뭐 이게 슬금슬금하는 것이 아니고 대놓고 하잖아요. 대놓고.
전 진짜 아까 이양수 의원님 말씀 후한무치하고 국회의원으로서 기본적인 양심이 없는 행위다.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네, 자 김광삼 변호사님의 개인적인 강한 질타 전해드렸습니다. 김주영 의원님, 주철현 의원 측은 이재명 대표 재판과 관계없고 소신이다라고 반박하지만 법조계에서는 이 법이 개정돼서 통과되면 가장 큰 수혜, 혜택을 보는 수혜자가 이재명 대표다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거든요. 소신이 아니라 양심이 없는 거 아니냐, 뭐 김광삼 변호사님 이렇게 비판하게 되는데 반론 주시죠.
아무래도 법이 개정된다면 구법보다 신법을 적용하게 되니까 좀 더 유리하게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대통령이 가진 거부권 행사가 또 발, 작동이 되겠죠. 그러니까 야당에서 어떤 법 개정안을 내든지 종국에는 대통령의 거부권으로 다 행사되면 없던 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아니 거부될 법안을 왜 냅니까?
아, 소신이라지 않습니까?
아, 소신이라지 않느냐?
예, 그 저는 <laughs> 중요한 건 이제 소신권 내셨는데 그래도 어찌 보면 또 아까 그 정당법 개정안처럼 오해의 소지는 충분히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성남에프씨 제삼자 뇌물죄 의혹 관련해가지고 처음에 얘기가 막 이제 어, 본물 터지듯 나왔을 때 했던 이야기가 있어요. 이런 식이면 어, 기초나 광역자치단체장들이 어떻게 행정을 하느냐라는 문제 제기가 있었고, 정말 전수조사 해보면 이거는 뭐 안 걸리는 사람 없을 거다 이런 식으로 걸면 이런 문제 제기가 사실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개정안에 대해서 진짜 어, 자치단체장들에게 아마 설문조사하면 전 대다수 찬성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걸다 보면 도대체 어떻게 행정을 하느냐의 문제제기가 초반에 충분히 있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감안해서 이 개정안이 나왔는데 참 공교롭게 모든 것들이 이제 그 재판과 일정 부분 어, 교집합들이 생기는 것 같은 느낌 때문에 예, 공교로운 점이 있긴 합니다만은 충분히 저는 생각해 볼 여지는 있는 개정안들이라고 봅니다.
공교롭다. 네, 자 조기현 변호사님, 이게 공교롭다는 표현을 김주영 의원님도 쓰셨는데 소신이다, 열정, 열정 좋죠. 그런데 이른바 그 이 소신과 열정이 공교롭게 돈봉투 의혹, 이재명 대표 성남에프씨 재판에 영향을 준다라는 지적과 왜 겹치느냐에 대한 질문을 좀 드린다면 어떻게 좀 답변이 되실까요?
글쎄, 법리적으로는 지금 뭐 이재명 대표가 관련 사건에서의 항변 논리와 같다는 주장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 사실은 이재명 대표 이 지금 성남에프씨 삼자 뇌물죄 검찰이 기소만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과연 이재명 대표가 아니었는 다른 지자체 단체 장애 사안이었다면 이 사안을 이렇게 묶어서 제삼자 뇌물죄로 기소했겠느냐는 문제제기가 분명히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법적 검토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입법이 된다고 해서 이재명 대표의 지금 성남에프씨 재판 결과를 바꿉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 이재명 대표 재판이 저는 뭐 개인적으로 결국에 무죄가 될 거라고 보지만 선례가 돼서 이런 사안들에서 지자체장 처벌 범위를 확대해 놓으면 똑같은 사례들이 계속 생길 경우에 실제 공무원들의 적극행정에 제한이 오는 건 분명합니다. 이 감사원법 등의 적극행정 면책 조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늘 국가 이 정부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좀 행, 행위, 뭐 공무원들이 일을 하고 그 과정에서 생긴 거는 면책해 주라는 지침을 계속 내림에도 불구하고 공무원들의 특성상 잘 안 하는데, 더군다나 이번에 성남에프씨 사건 같은 경우가 만약에 이제 선례가 일단 기소가 된 것으로도 위축시키는 효과가 있는데 만약에 처벌까지 확대되고 그런 이 선례가 남아버리면 이후에 사실 공무원 조직에 끼치는 영향이 분명히 있는 겁니다.
음. 아니 그럼 이 개정이 지금 성남에프씨 재판과 무관하다고 했지만 사실은 성남에프씨 재판과도 관련이 있다는 말씀이세요?
이 이재명 대표 이 재판 자체에 영향을 끼치지는 않지만 이 지금 기소 공소 제기가 되고 재판에 회부가 돼서 일 심, 이 심, 삼 심 가면서 거기에 따른 법리를 이 재판부가 만들 거란 말입니다. 그, 그 과정에서 이제 공무원들이 그런 사례들을 보면서 아, 저 정도 행위까지 갈 경우에 이게 기소되고 처벌이 검토될 수 있는 행위라고 이제 남아버리면 이게 끼치는 영향을 얘기하는 거죠. 이 재판 자체 말고 이 재판이 공직사회에 주는 뭐 영향, 이런 측면에서 보면 어, 이 재판 결과와 관계없이 기소 자체로 문제된 부분에 대해서 법률적 검토는 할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근데 뭐 저는 이제 어찌 됐든 아까 이 돈봉투 사건의 정당법도 그렇고 이 제삼자 뇌물죄도 그렇고 이제 이재명 대표와 관련 사안이니까 이렇게 다 묶여져서 비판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어, 좀 입법 일정 자체를 이런 오해를 받지 않도록 뭐 검토할 필요성도 있다고 봅니다.
예. 자, 이거 무관하다. 이 대표 재판과 소신, 소신, 소신이다. 라는 반박 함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봤던 이 정당법 개정, 개정 내용이 돈봉투 의혹 의원들에게 면죄부를 줄 수 있다라는 논란과 관련해서 같은 논란이 일고 있는 겁니다. 이 형법 개정이 이 대표 재판에 이른바 면죄부를 줄 수 있다라는 논란이 일고 있는 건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양수 의원님.
이게 지금 적극적 행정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호도하고 있어요. 지금 적극적 행정과 제삼자 뇌물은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음.
저 주철현 의원이 지금 그 제, 어, 지금 제안한 저 법이 왜 현재까지 안 이루어졌겠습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저 세워진 지가 몇 년인데 그동안 국회의원들이 저 법을 안 만들었겠어요? 저 잘못된 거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적극적 행정이라고 하는 거는 예를 들어 어떤 앞, 그 기업에서 아파트를 어느 시에다 만들 때 그 아파트에서 얻는 이익이 크니 거기에다가 한 절반 정도는 띄어서 공원을 지어라 이렇게 행정 지도하는 게 적극적 행정입니다.
음.
저거는 지금 사개 기업으로부터 사개 기업한테 어, 인허가를 건물이라든가 뭐라든가 이런 걸 할 수 있도록 인허가를 주고 엄청난 혜택을 주고 그리고 백삼십삼억이라고 하는 돈을 성남에프씨에 기부하게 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만약에 처벌하지 않는다. 이제 앞으로 그런 법을 만들었다. 그러면 전국의 모든 시장 군수들이 모든 기업에 대해서 여기다 저라고 노른자위 땅 막 주면서 그리고 저 자기네 그 뭐 시에나 이런 데 기부하게 만들고 대신에 뒤, 뒤로 돈 엄청나게 받겠죠. 백삼십삼억 원어치를 그 기업들이 이익을 본 게 아니에요, 혜택을. 이거는 그 기업한테 엄청난 혜택을 주고 마치 성남에프씨한테 제삼자 뇌물 주게 한 것처럼 이렇게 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대한민국의 지자체라든가 이런 데 범죄를 전국으로 확대하는 그런 법을 지금 만들겠다는데 이것이 어떻게 적극적 행정이라고 옹호할 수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거는 대한, 여태까지 대한민국에 이런 법이 없는 이유를 잘 한번 세, 생각해 보시면 이건 절대 발의되어서는 안 되는 법이고 이거는 이재명을 위해서 이재명 방탄을 위해서 충성심을 보인 한 일, 국회의원의 일탈이다 이렇게밖에는 볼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주철현 의원은 이 법 개정이 본인의 소신이라고 반박하는데요.
그 소신을 저 일하는 소신이라는 그 얘기를 저는 믿을 수가 없고요. 이거는 국회의원으로서 아니고 공직에 계신 분이라면 소신으로 할 수가 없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뭐 우리나라의 모든 지자체를 이권을 기업들한테 나눠주는 그런 범죄 소굴로 만들 수가 있겠습니까?
김관선 변호사님.
저도 이양수 의원 말에 전체로 동의해요. 저게 그냥 겉으로 보면은 아니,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건데 저게 뭐가 문제냐, 면죄부를 줘야 하지 않느냐. 그냥 겉으로 보면 그냥 동의할 만한 내용이에요. 근데 제삼자 뇌물이라는 게 뭐예요? 제삼자에게 뭔가 뇌물을 주게 하는 거 아닙니까? 어떤 업무와 직무와 관련해서. 그러면 성남에프씨를 한번 보자고요. 자, 성남에프씨하고 두산이랄지 뭐 이런 데서 하는 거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거든요. 그럼 성남에프씨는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하지만 이 성남에프씨가 사실은 지자체 단체의 어떤 정치의 도구로 쓰여진 경우도 굉장히 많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재정 적자랄지 이런 게 생기게 되면 사실은 성남시장이 책임이 있는 거죠. 또 이미 공약 같은 데서 어떻게 하겠다고 했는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럼 자기의 정치의 목적을 위해서 거의 뇌물 그 돈을 성남에프씨에 주게 해서 자기 공약이, 공약이 이루어진 것처럼 하는 거, 이런 경우도 있지만 아까 이양수 의원이 지적한 것처럼 이게 뇌물의 수단과 합법성을 위한 도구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성남에프씨도 마찬가지예요. 백삼십억 갔잖아요. 그 돈이 어디에 쓰였느냐가 투명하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돈을 또 유치할 때 유치한 사람한테 또 커미션을 줬는데 커미션이 한두 푼이 아니에요. 근데 그 커미션이 어떻게 갔냐면 현금으로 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제삼자 뇌물죄 공공의 이익이라는 걸 도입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공공이익을 수단으로 해서 엄청난 범죄, 범죄를 합법화시킬 수 있는 그런 창구가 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거든요. 그런데 왜 저런 법을 발의하는지 뭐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예, 양측의 의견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거듭 말씀드리고 있지만 오늘 저희 김진의 돌직구쇼에서 보고 있는 두 가지 장면, 앞서 간첩법 어, 개정 지지부진까지 합치면 세 가지 장면인데 세 가지 장면이 오늘 이 시점 국회에서 가장 뜨겁게 논란이 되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민주당에서는 어, 해당 의혹들과는 무관한 소신 입법이다라고 반박하고 있고요. 여당에서는 돈봉투 의혹과 이재명 대표의 성남에프씨 사건에 영향을 주기 위한 이른바 방탄용 입법이다라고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누구 말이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우리 돌직구 시청자분들의 판단이 좀 궁금해집니다.